예, 8500을 뜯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뒤에를 duplex를 제거하시고 나사가 4개가 있습니다. 4개를 다 빼주시고요. 4개를 빼주시면 되고요. 이 홈에 일단 당기면 조금 빠집니다. 그러면 조금씩 당겨주시고, 그 밑에 보면은 홈이 하나, 둘, 세 개가 있습니다. 이 세 개 지금 홈을 락을 풀어주시면 빠집니다. 근데 이건 지금 없기 때문에, 사용하지 않는 프린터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서비스 스테이션에 잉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들고 하시게 되면 잉크가 셀 수가 있으니까 잘 밑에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빼시면 빠지고, 메인보드는 지금 없습니다. 저희가 빼놔가지고 지금 없고, 일단 분해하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습니다. 이것도 살짝 당겨주시면 열리고요. 보시면 락이 똑같이 하나, 둘, 세 개가 있습니다. 보시면 빠집니다. 빠진 상태, 그 다음에 뒤에를 빼겠죠? 요 뒤에도 밑에 락이 두 개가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 하나, 두 개 락이 있고요. 풀어주시면 됩니다. 풀어주시고 당기시게 되면은 빠집니다. 빼시면 되고, 이 상태에서 들어오세요. 여기 걸려져 있는 게 아마 요거를 제껴서 빼주시고요. 요 위에도 덮어주는 게 있습니다. 요것도 보셔가지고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를 잘 보시면, 아이고, 밑에 보면 홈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홈을 일단은 누르셔서 홈을 누르셔가지고 밀었다가 당겨야 됩니다. 이건 누르시면 약간 뒤로 밀릴 겁니다. 홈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뒤로 밀리고, 이 상태에서 약간 기울은 상태에서 앞으로 빼시게 되면 슬슬 나올 겁니다. 그 전에 요건이 꼬인 거 있으면 밑에 선 작업을 먼저 하시면 좋고요. 빼놓고 하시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빼시고 여기도 빼시고, 그 전에 빼실 때 메인보드와 연결되어 있으니까 메인보드하고 선을 일단 빼시고요. 이렇게 연결하면 빠졌습니다. 빠졌고, 다음에 우에 나사가 있습니다. 상판 잡아주는 이렇게 이걸 일단 빼시고요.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여기는 없고, 이 앞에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습니다. 두 개를 풀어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살짝 들면 앞으로 빠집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살살살살 잡아 당기면 이것도 빠지고, 그러면 여기까지 다 상판이 분리된 거고요. 나머지는 8000 분해한 거하고 똑같습니다. 여기부터는 이제 상판 분해하는 게 조금 다르고요. 여기부터는 8000 메커니즘하고 똑같으니까 8000 거를 보시고 분해하는 걸 보시고 분해 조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8500이 분해가 됐고요. 그러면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. 역순서로 요거를 덮개를 먼저 끼시고요. 이때 홈을 이렇게 잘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. 홈을 밀어서 잘 끼시면 되고요. 됐고요.
왜 나사를 조여주시고, 아까 이쪽 하나하고 이쪽하고 두 개가 나사 있는 거 조여주시고요. 네, 상판 잡아주는 올라가는 걸 껴주시고, 이거 나사도 빠졌네요. 껴주시고요. 상판을 빼겠습니다. 상판은 잘 보시면 간단합니다. 여기 보신 바와 같이 약간 걸쳐서 요게 좀 걸쳐가지고 걸치면 밑으로 빠질 겁니다. 그럼 여기서 누른 상태에서 살짝 살짝 하면 딱딱 소리가 나죠? 그럼 걸린 겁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 선이 있습니다. 선을 요 가느다란 거 빼고는 두 개를 앞으로 빼주셔야 되고요. 이렇게 빼주셔서 걸고 원래 있던 대로 원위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것도 걸어서 내려가고요. 그 다음에 꺾어서 요 사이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고 홈에 껴주시고요. 메인보드 하시면 메인보드 이렇게 꽂을 거고요. 플러스 케이블 어차피 꽂으실 거고, 요거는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꽂으실 겁니다. 메인보드는. 이러면 걸려요. 이쪽 부분은 쭉 당기셔서 자, 이렇게 들어가고요. 위는 이렇게 꺾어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 꺾여서 들어가고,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될 겁니다. 이렇게 되고 메인보드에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
이렇게 들어가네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되고, 시작 보면 여기서 메인보드가 이렇게 꽂을 겁니다. 그러면 일단 상판은 다 연결이 된 거고요. 일단 메인보드도 다 연결됐다 가정을 하고 요거를 다시 꽂습니다. 보시면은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됐고요. 네, 요것도 이 방향으로 딱 해야죠. 그러면 딱 수리나면 꽂아진 겁니다. 다 꽂은 거고요. 그 다음에 뒷판. 뒷판은 그냥 툭툭툭 쳐주시면 알아서 들어갑니다. 옆에도 툭툭툭 쳐주면 조립되고요. 이쪽 부분도 툭툭 쳐주면 다 들어갔고요. 마지막으로 마지막 4개 나사를 꽂으면 조립은 끝납니다. 그래서 duplex 시작하고 조립이 끝났습니다.